방어가 280방? 어? 야, 나보다 어떻게 40방이 더 높을 수가 있지?
어떤 걸 착용하시길래 280방이 나오지?
아니, 어떻게 40방이 더 높... 야, 순수근댐 200 되나요? 순수근댐 200 찍나요? 이왕 갈 거 두 개로 가자.
예, 깔끔하게 그냥 두 개로.
깔끔하게 두 개로 가서 한 번에 조지자.
무조건 뜹니다, 형님.
아, 무조건 뜬다, 씨.
맞아 있습니다, 그냥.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제발.
야, 이거 왔잖아. 이거 진짜 왔어. 하, 진짜 그냥 쉽게 가자. 아, 진짜 제발. 바로 갈게요. 8, let's go. 가자. 3, 2, 1, let's go.
그렇지!
그렇지!
두 개, 나이스!
야, 11월 진짜 된다니까. 전승, 전승이야, 전승.
예.
근데밀 가져갑니다. 199.
나이스.
이러면 맞아 있는 거야. 야, 드디어 근댐 200 고지. 야, 근댐 200 한번 보자, 형들. 야, 나 진짜 내가 근댐 200을 찍는다, 형들. 근댐 200 한번 찍어보자.
그렇지.
와, 야, 근댐 200 간지난다, 형들.
아.
야, 이게 포스가 다르네. 포스. <laughs> 야, 앞자리 바뀌니까 포스가 다르네. <laughs> 야, 포스 뭔데? 야, 씨. 4에서 5가 확률이 어떻게 되죠, 형들? 25% 아니야? 이거 뭐 뜨잖아, 이거. 잘 안 뜨나?
원이 주고 있으니까 무조건 됩니다.
편안해.
그렇지.
정확하잖아.
정확합니다, 형님. 야. 근데 왜, 아니, 지금 왜, 아니, 왜 MP에다 박으세요, 형님?
편안하다. 아, 씨발!
그거 잘 띄워놓고.
몰라.
아니, 그 아래 피가 있는데 왜 MP 10에다 박으세요, 형님?
모르겠어.
아니,
아, 모르겠어.
어차피 뜹니다, 형님. 예.
떠.
예, 어차피 뜹니다.
뜬다고. 그렇지. 정확하잖아. 정확하잖아.
아, 형님, 위에다 안 박으셨으면 여기 아래 거까지 할 수 있거든요, 형님. 아깝다.
했잖아. <laughs> 맛있다. 진짜 스펙업 맛있다. 그렇지!
예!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됐어. 됐어. 이러면은 깔끔하게. 야, 여기다가 하는 거잖아.
전 일단은, 일단 티셔츠.
그렇지. 그리고 어디?
아, 하나밖에 없는데?
왜 하나밖에 없냐?
잠시만요.
여기다 축질해야 돼?
<laughs> 잠깐만. 여기다 축지하기는 좀.
야, 이거는 전섭 최초 아니냐?
<laughs> 아니,
강티의 축질은 이거 전섭 최초 아니야? 200원짜리에다가 이거를 2만원짜리를 발라야 되는 게 이게 뭐냐? 차로 따지면은 티코에다가 고급유 넣는 거거든.
맞습니다, 형님. 근데 급하지 않습니까, 형님?
야, 해. 걸레에다가 피존 쓸게요. 가자, 전섭 최초.
어떻게 저게.
진짜 이거 최초인가?
이건 진짜 전섭 최초야. 이건 아무도 안 해. 이건 진짜 전섭 최초다. 아, 갈게요.
이건 개돼지도 안 합니다, 형님.
나 진짜 솔직히 두 장은 안 썼으면 좋겠다. 응?
아, 여기서 무조건 뜹니다.
응, 두 장은 안 썼으면 좋겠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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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야, 이게 진짜 자세 난다. 야, 이게 진짜 신섭에서는 피통 만에 근댐 200. 이거 어떻게 보면 이 지존의 그거 아니야?
자세 족빠지네.
맞습니다, 형님.
이게 자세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진짜 이거는 좀 자세 맞잖아, 형들. 야, 이레귤러 형하고 1대1 하면 내가 반피 뺄 수 있을까?
충분히 가능하죠, 형님.
야차로 한번 뜰까? 아, 나 지금 자신감 뿜뿜이거든. 저 죄송한데 이레귤러 형님, 동생도 근댐 200 피통 만 돌파했습니다. 감히 지존의 계열에 다가왔습니다. 1대1 한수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야, 나 걱정돼. 내가 이기면 어떡해?
그럼 방송사고인데.
아, 나 씨, 이기면 사고인데 이거. 나 걱정, 그게 걱정된다. 아, 나 진짜 나 그게 걱정된다. 언제나?
언제나 방송사고. 오늘은 그냥
다음에, 아, 이 썸에 적이 있다 그래서 다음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야, 선 넘을게.
네.
<clears throat> 잠깐만. 야, 형님, 미운 받지 마시고, 형님. 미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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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미운도노.
미운 하지 마세요. 미운 없이, 노미운으로.
아, 방금 미운 끝난 것 같습니다.
미운 이제 끝났네. 미운 없이, 미운 없이, 미운 없이. 예, 미운 없이 하시죠, 형님.
아, 미운.
그러니까 미운 이씨 하면 안 되지.
아이씨. 뭐야?
진짜 다른 세계다.
야. <laughs>
와, 진짜 존나 세네. 진짜 존나 세네. 좀 많이 다가왔다고 생각했는데 더 멀어진 것 같다.
오.
왠지 닿을 수 없는 곳에 계신 것 같다. 진짜 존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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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존나 세다. 괴물인데 진짜. 그냥 칸트 좀요.
칼질 안 하시고 그냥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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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씨. 야, 별 차이 없어.
<laughs> 예.
근데 놀라운 게 칼질 안 했거든?
오히려 칼질.
별 차이가 없어. 안 바뀐 것 같아. 야, 자왕 뮨은 하지 말자. 뮨 받고는 내가 이기지.
아이,
아니, 제가 뮨 받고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이거는 질 수가 없는데. 아, 예. 뮨 좀. 이거는 솔직히 이거 진짜 지면 나 너무 수치스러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센데 이거. 야, 선빵 칠게 그냥. 씨발 선빵 쳐.
그냥 치세요.
선빵 쳐 그냥.
이거지.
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죠, 형님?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이게. <laughs> 아니,
근데 많이 겸손해진다. 진짜 너무 세다. <laughs> 진짜 존나 세다. 야, 근댐이랑 방어만 알 수 있을까요? 야, 방어가 어떻게 280방이 나와? 에?
280방?
방어가 280방? 어? 야, 나보다 어떻게 40방이 더 높을 수가 있지?
어떤 걸 착용하시길래 280방이 나오지?
아니, 어떻게 40방이 더 높... 리스펙합니다. 많이 겸손해지네요. 겸손하게 게임하겠습니다. 자, 겸손하게 게임할게요. <laughs> 진짜 존나 세다. 이야.
다른 세계 인정.
야, 진짜. 진짜 이레귤러 형, 진짜 이거는 형들, 이거는 진짜 감탄이 나온다. 와. 진짜 섹시하다, 섹시해. 저런 캐릭이 여러분들 썰자를 돈다고 생각해봐.
일부러 안 돕니다, 형님.
안 돌아?
예.
하긴 근데 왜냐면은 적들 중에서 머리 아플 게 나를 이기는 캐릭들도 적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지러울 게. 근데 내 캐릭은 존나 열심히 활동하잖아. 알죠 여러분들? 내 캐릭은 진짜 여러분들 사냥보다는 전투야.
뭐야? 형님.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라던 중앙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동생아! 뮨 들어왔다, 씨. 야, 막피 대표도 왔어. 야, 막피 대표까지 왔어. 씨, 뭐야?
벨벨벨벨.
오,
오. 아우.
아, 씨. 야, 몇 명이 있는 거야? 애들 다 모였네, 지금. <laughs> 뮨이고 뭐고 찢어지네, 씨발.
아니, 방금은 진짜 너무 많았어요.
녹았다, 씨.
너무 많았습니다.
야, 이레귤러 형 왔다. 이레귤러 형 왔다. 야, 이레귤러 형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안돼 라경.
야, 씨, 좋아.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는 거야. 자, 갑니다. 번호 없어지면 같이 들어갑니다. 고! 들어가! 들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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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피 대표부터 쳐! 막피 대표부터 쳐! 막피 대표부터! 막피 대표부터! 막피 대표부터! 막피 대표부터! 땡겨주고! 땡겨주고! 막피 대표만 없으면 되거든? 땡겨주고! 싹 다 조져! 그냥 빠른 타겟으로 조져! 맛있게 먹어, 그냥! 불안하! 연토인데 하루 종일 돌려버려! 땡겨주고! 그렇지! 이게 왕팀이다!
쩔었어.
그냥 선발에서도 다 젖어버려, 그냥. 어? 이게 왕팀이다!